신문브리핑 풀뿌리 언론K 시작합니다. 먼저 주간함양 보시겠습니다. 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자연과 여유라는 기사인데요. 행정안전부 청년마을 만들기 지원사업으로 만들어진 함양군 청년마을 고마워 할매의 첫 번째 전입 청년이 탄생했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오른쪽이 이 숲속 언니들의 대표 박세원 씨고요. 바로 왼쪽에 고마워 할매 일 호 전입 현수막을 들고 있는 분이 청년 해수 씨가 되겠습니다. 청년마을 전입 일 호 해수 씨의 함양살이를 함께 응원합니다. 다음은 남해시대 보겠습니다. 화전문학회 다랭이마을 시화전 연다 소식인데요. 남해군 방문의 해를 맞아서 남해 출신 문인 모임인 화전문학회가 다랭이 마을에서 시화전을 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랭이 마을 곳곳에 시와 시조 그리고 수필 등 시화 작품 마흔다섯 편이 걸려 있는데요. 고향의 정서와 정취를 담은 문학 작품으로 남해 관광 일 번지인 다랭이 마을의 명성을 되살리기 위해 기획한 이번 전시 다음 달 삼십 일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이어서 경남신문 보겠습니다. 상복 터진 진주 관광 캐릭터 하모라는 기사입니다. 진주 관광 캐릭터죠. 이 하모가 문화체육부가 주최한 전국 캐릭터 대회에서 대상과 라이징상, 핫스타상까지 세 개의 부문을 수상했다는 소식입니다. 하모는 상금과 함께 캐릭터 상품, 또 홍보 콘텐츠 제작 등 맞춤형 후속 지원을 받게 될 예정이라는데요. 진주시는 하모가 더 큰 인기를 끌 수 있도록 다양한 기념품을 계속 만들 계획이라고 하네요. 끝으로 한산신문입니다. 인공지능 반려인형 통영이 손녀가 집으로 찾아갑니다 기사입니다. 이 사진 속 인형이 통영시가 치매 취약계층을 돌보기 위해서 만든 인공지능 반려인형 통영이입니다. 약 먹는 방법과 식사 알림 등 생활관리뿐만 아니라 노래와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고 또 말동무까지 돼주는데요. 지금은 초기 치매 환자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 중인데 앞으로 보급 대상을 더 늘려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 풀뿌리 언론K였습니다.